안녕하세요. 뇌부자들의 아이콘 오동훈입니다. 저희 뇌부자들이 드디어 반도를 벗어나 해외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9월 1일 토요일 오후 1시 제주시에 위치한 제주방송 KCTV 공개홀에서 제주특별자치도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의 초청으로 저희 뇌부자들의 토크쇼가 있을 예정입니다. 저희 토크쇼는 젊은 날의 우울이라는 부제를 달고 있는데요. 나이에 관계없이 마음 많은 청춘인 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고민과 내용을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그동안 거리 탓에 마음만 함께 하셔야 했던 제주도에 계신 청취자분들께서 많이 많이 오셔서 꼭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9월 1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